또한 헬라인에게 유대인 메시아가 육신을 입고 나타난 하나님이라고 말하는 복음은 이 헬라인들에게는 정말 얼토당토않는 주장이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성령님께서 개입하셔서 복음을 듣는 청중의 생각과 마음을 열어주시지 않으면 멸시와 조롱을 받을 것이라는 사실을 너무나 잘 알고 있었습니다. 오늘날에도 복음은 거리끼는 것입니다. 이 거리낀다는 단어를, 그 원어를 보니까요, 장애물이 된다, 덫이 된다, 그런 뜻이 있더라고요. 예. 복음은 현대에 등장하는 모든 사상과 부딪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절대적인 것은 없다라고 말하는 상대주의 문화 속에 살고 있습니다. 그게 요즘 말하는 New Tolerance라는 그런 프랑스의 전파, 프랑스에서 시작된 그런 문화들입니다. 내가 주장하는 것이 진리라고 말한다면 사람들은 그 사람을 향해서 교만하고, 교만하다, 독선적이다, 비난을 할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자연스러운 현상인 것입니다. 왜냐하면 거듭나지 않은 사람, 상태의 사람들은 타락해 있으며 도덕적으로 부패해 있고 자율성을 추구하는 성향이 크기 때문이죠. 즉, 사람들은 자신을 속박하려는 하나님을 싫어하는 것입니다. 진리이신 하나님의 말씀에 자신의 실체가 낱낱이 드러날 뿐 아니라 자신의 양, 양심을 때문입니다. 하나님과 도록 멀리하려고 하고 하나님이 아예 존재하지 않는 것처럼 행동하고 있습니다. 사람들과 세상 문화가 기독교의 복음을 거리끼는 이유는 사람들이 원하지 않는 것을 요구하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 복음은 타락의 상태에 처한 자신의 실상을 깨닫게 해줄 뿐만이 아니라 복음은 자신의 자율성을 주자는 대신 죄를 뉘우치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하나님께 굴복하라고 요구하기 때문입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지만 사도 바울이 살고 있던 그 시대에는 다원주의를 추구하였습니다. 어느 종교든 다 인정하고 그리고 어느 종교에서든 다 진리를 얻을 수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온 세상에 신들이 가득했으며 종교는 수지 맞는 사업이었습니다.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이 섬기는 신을 인정하였고 또 서로, 서로의 신을 바꾸어가며 섬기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이상한 사람들이 나타났습니다. 그리스도인이라는 사람들이 나타났는데요. 이 사람, 이 사람들이 이상한 주장을 하는 거죠. 무슨 주장을 했을까요? 너희가 섬기는 신들은 가짜다. 오직 예, 예수님만이, 하나님만이 유일하신 신이시다. 하나님이시다. 라고 주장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인들은 가이사에게 무릎을 꿇지 않았고 세상의 다른 신들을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가이사를 비롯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은 이러한 그리스도인들을, 그리스도인들의 태도를 도무지 용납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을, 그리스도인들에게 무차별적인 핍박을 주게 되었습니다. 오늘날에도 이와 비슷한 현상이 전개되고 있습니다. 나도 옳고 너도 옳고 다 옳다. 이게 제가 좀 전에 말한 New Tolerance 사상이죠. 다 인정해 주는 거예요. 다. 그게 어느덧 우리 기독교 문화에도 들어온 것 같습니다. 도무지 진리라고는 찾아볼 수 없는 비논리적인 사상들이 주류를 이루고 그것에 환호하는, 환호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의 모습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복음은 이러한 비논리적인 사상을 거부하게 만듭니다. 우리 열왕기상 십팔 장 이십일 절에 보면요. 제가 읽겠습니다. 너희가 어느, 어느 때까지 둘 사이에서 머뭇머뭇하려느냐. 여호와가 만일 하나님이시면 그를 따르고 바알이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따, 따르, 그를 따를지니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참된 복음은 모든 사상에 철저히 배타적입니다. 예수님은 하나의 길이 아닙니다. 영어로 a way. 하나의 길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the way입니다. 유일하신 길입니다. 아멘. 지나온 세월 인간들은 그들의 양심과 문화에서 유일하신 하나님을 제거하려고 노력했습니다. 인간들은 스스로가 우주 만물의 중심이 되고자 노력하였습니다. 복음이 타락한 인간에게 거리끼는 이유는 인간들이 우주 만물의 주인이 되고자 하는 환상을 깨뜨리고 인간들의 타락한 상태와 죄를 드러내기 때문입니다. 세상이 그토록 복음을 싫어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복음은 인간의 쾌락과 탐욕을 밝히고 인간 스스로가 왕이 되려는 헛된 망상을 일깨우고 그들의 죄를 다 보여주기 때문입니다.
성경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모든 시대, 모든 문화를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거리끼는 것과 미련한 것이 된다는 것을 인정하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삼 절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한번 띄워주시죠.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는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를 전하니 유대인에게는 거리끼는 것이요 이방인에게는 미련한 것이라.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복음이 세상에서는 거리끼는 것임을, 미련한 것임을 우리가 이해해야 됩니다. 바울이 전한 복음은 당시 종교와 철학과 문화와 정면으로 충돌하는 데 그치지 않고 세상과 절, 절대 타협할 수 없는 마치 전쟁을 선포한 것과 같습니다. 사도 바울은 세상과 가이사를 향해 거짓된 우상을 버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주권 아래 굴복하라고 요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날의 교회와 그리스도인들은 세상, 세상 종교와 철학과 문화에 복음이 충돌할 때 복음을 부끄러워하며 복음을 왜곡하여서는 안 됩니다. 이것은 하나님 앞에 큰 죄이며 저주받을 행동을 하는 것입니다. 교회는 세상에서 세상에게 그리고 사람에게 잘 보이려고 복음을 변질시키거나 약화시킬 수 없습니다. 교회의 머리는 예수님, 예수님이십니다. 아멘. 이것을 믿습니까? 제가 강단에 설 때도 항상 기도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리고 보라를 양육할 때도 복음을 전할 때도 절대로 제가 드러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게 하소서. 그런데 사실은 이거, 이게 맞는 말이에요. 왜냐하면 제가 할 수 있는 것은 하나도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가 이 시간 이 말씀을, 이 설교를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이 시간 역사하지 않으면 그냥 허공에 외치는 소리에 불과할 것입니다. 내가 보라를 할 때, 복음을 전할 때 그곳에 성령님 역사하지 않으시면 그 소리는 허공에 떠다니는 소리에 불과할 것입니다. 설교를 하는 사람이든 복음을 전하는 모든 그리스도인, 그리스도인들이든 사람의 비위를 맞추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순수한 복음을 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세상이 교회를, 그리스도인을 어떻게 생각하든지 말든지 우리는 개의치 말아야 합니다. 우리는 복음을 부끄러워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세상의 영광을, 사람의 영광을 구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의 영광을 구하는 사람입니다.
앞서, 앞서 말한 대로 바울은 복음을 부끄러워해야 할 이유가 충분하다고 제가 말했습니다. 그의 복음은 동시대를 살아가는 사람들이 생각하는 철학과 문화에 정면으로 부딪힌다고 제가 말했습니다. 그리고 복음은 세상 지혜와 상식으로 어리석다고 할 수밖에 없는 메시지를, 도무지 믿기 어려운 메시지를 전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인인 우리는 우리가 전하는 복음을 누군가가 진정으로 받아들일 때 그것이 얼마나 놀라운 일인지 깨닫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그냥 우리가 복음을 전하면 다 믿을 것 같죠? 아니잖아요. 이렇게 정말 우리가 믿고 확신하는 복음을 전해봤더니 죄를 회개하고 회심하고 돌아오던가요? 아니잖아요. 그런데 만약 그런 역사가 일어났다면 그것은 정말로 놀라운 일이죠. 이러한 복음이 로마 제국 전역에 확산되었다는 것은 정말로 도무지 믿기 어려운 일이죠. 도대체 무엇이 구약 성경을 전혀 알지 못하고 있는 그 로마 사람들과 헬라 철학과 이교의 미신만을 믿고 있던 이방인들을 움직여 예수님, 예수님을 믿게 했을까요? 저는 이게 정말로 궁금하더라고요. 예수님은 로마 제국에서 가장 멸시받는 지역에 살던 가정에서 태어나셨죠. 이렇게 알고 있습니다. 이방인들은. 그러나 복음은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예수님은 어떤 분으로 알고 있습니까? 그분은 한 유대인의 처녀의 몸에 성령으로 잉태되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우리는 믿고 있습니다. 그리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방인들은 어떻게 알고 있습니까? 예수님을 목수로 알고 있죠. 그죠? 목수. 정식 교육도 받지 못한 저 목수가, 목수쟁이가 뭐 설교를 하고 다니네. 이렇게 알고 있습니다. 근데 복음은 뭐라고 하고 있습니까? 그분은 지혜가 헬라 철학자와 고대 로마 현인들의 지혜를 모두 합쳐놓은 것보다 월등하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또 뭐라고 알고 있냐면 예수님은 머리 둘 곳조차 없는 가난뱅이였습니다. 그 잘 나가는 사람들 눈에는 완전히 찌질한 사람인 겁니다. 혹시 내가 가난해서 잘 나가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기 힘드신 분 계세요? 한때는 저, 저 그런 마음이 있었어요. 복음을 전할, 전할 때 나보다 좀 못한 사람하고 연약한 사람한테는 복음 전하기가 좀 쉬운데 딱 봤을 때 나보다 똑똑해 보이고 잘나 보이고 잘 사는 것 같은 사람들한테는 도무지 이게 입이 안 떨어지더라고요. 저 같은 경험을 해보신 분 안 계십니까?
다 예, 예수님은 가난뱅이로 알고 있었어요. 그런데 복음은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그분이 말씀으로 수천 명을 먹이시고 모든 질병을, 질병을 고쳐주셨으며 심지어는 죽은 자를 살리셨다고 말하고 계십니다. 그런 예수님을 믿습니까? 예수님은 예루살렘 외곽에서 반란의 수괴이자 신성 모독자로 처형되었습니다. 이렇게 알고 있습니다. 이방인들은. 근데 복음은 그분의 죽으심이 인류 역사의 중심축이었고 죄에서 구원, 구원받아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는 유일한 길이라고 복음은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믿습니까? 아멘. 예수님은 무덤에서 안치되셨습니다. 그걸로 끝이, 끝, 끝난 것이 아닙니다. 복음은 그분이 죽은 게, 주, 죽었지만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고 많은 제자들에게 나타나셨고 사십 일 동안 가르쳤고 부활, 승천하셨다고 복음은 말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복음은 자기 백성에게 신성 모독자요 정신병자로 취급당하고 국가 위에 처형단 한 가난한 유대인의 목수가 세상의 구주요 만왕의 왕이요 만유의 주시라고 주이시 만유의 주, 주시라고 증언합니다. 가이사를 포함 모든 세상 사람들의 무릎이 그분의 이름 앞에 굴복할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아니면 누가 이러한 메시지를 믿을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이 역사하시지 않으면 복음은 로마 제국을 넘어 온 세상에 퍼지지 못했을 것입니다. 이러한 사실은 복음을 전하려고 노력하는 그리스도인들에게 용기가 되기도 하지만 경고가 되기도 합니다. 아까 우리 혜린 선생님 간증한 게 생각나는데요. 저도요, 설교에 설 자, 이렇게 설교의 자리에 설 자격이 못 되는 사람입니다. 근데 어떻게 이 자리에 서 있습니까? 제가 하는 것이 없는 줄 믿습니다. 내가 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하시는 줄 믿습니다. 제가 은혜를 주는 게 아니고요. 제가 글을 너무 잘 써서 설교를 잘해서 은혜를 주시는 게 아니고요. 하나님이 은혜를 주시는 줄 믿습니다. 복음을 전할 때 내가 잘나서 아니면 또는 내가 가난해서 내가 연약해서 부족해서 그런 것이 아니라 그런 이유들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이 능력이 역사하여서 그곳의 역사가 예수님을 모르는 자가 믿는 역사가 일어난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인간들에게 불가능한 회심을 가능하게 할 능력이 없음을 인정하십시오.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 그곳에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실 것임을 사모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불신과 회의가 만연하는 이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 자신만이 옳다고 하는 극단적인 이기주의 사회 속에서 살고 있습니다. 세상은 우리의 마, 말을 근거 없는 신화라고 말하고 있으며 우리를 편협한 외골수, 종교의 속임수에 넘어간 연약한 사람들로 취급하고 있습니다. 세상이 그러할지라도 복음의 능력은 여전히 복음을 선포할 때 발휘된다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스스로 어느 한 사람도 믿게 만들 수 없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죽은 자를 살릴 수 없다는 것과 같습니다. 그것은 믿음은 성령의 역사를 통해 생겨나는 것이고 사람들은 오직 하나님의 초자연적인 역사를 통해서만 변화될 수 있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인간의 지혜나 지식이 아니라 십자가에 못 박히셨다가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신 그리스도를 전할 때 역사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복음이 믿기 어려운 메시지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하지만 또한 성령의 은혜롭고 강력한 역사가 있을 때 사람들이 변화되고 믿고 주님 품으로 돌아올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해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사람의 마음을 움직여 주시지 않으시면 우리의 메시지는 허공에 흩어지는 허망한 소리에 불과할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구원의 능력을 지닌 메시지, 복음을 충실히 전한다면 하나님이 기꺼이 역사하실 것입니다. 우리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고 복음의 능력을 믿고 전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기도합니다.